김용필은 미스터 트로트의 막강한 우승 후보자 중 하나다. 지난 데스매치에서 그는 5위를 차지해 이번 메들리 팀 미션은 팀장이 되었다. 그는 가수가 되는 열정을 위해 회사에 사표를 썼고 더 이상 아나운서로 일하지 않았다. 김용필과 하동근의 2차전 1대1 데스매치에서 마스터 장윤정은 저는 아나운서가 프리하는 거 개인적으로 안 좋아하는데 제가 용필님 아니면 당장 그만두라고 할 것 같다. 정말로라며 김용필을 응원했다. 이에 김용필은 그만두겠습니다고 대답했다. 이에 대해 한 비공식적인 소식은 마스터 장윤정이 김용필의 1일 데스매치 이후 그에게 연락했고 소속사의 입사 초대를 전했다고 밝혔다. 당시 장윤정은 김용필에게 용필님은 앞으로 트롯계의 큰 인물이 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계셔서 아나운서 그만두시고 저희 회사의 가수가 되세요라는 제안을 했는데 김용필은 장윤정의 초대를 거절했고 그녀에게 미안한 마음을 전했다. 그리고 그는 장윤정에게 제가 자신의 길에 스스로 갈 거예요 라고 말했다. 미스터 트로트의 메들리 팀미션에서는 김용필은 황민호, 이하준, 고정우, 진해성과 한 팀이 되었다. 트렌치코트 차림의 야인으로 상남자 매력을 발산한 미스터 뽕샤인은 고정우의 시원한 뚝배기 가창력으로 이끈 신사랑곡에 김용필의 독보적인 연륜미가 돋보이는 귀여운 상남자로 깜짝 변신한 황민호의 누나가 타기야로 이어졌다. 아담과 이브처럼을 통해 소프트 보이스를 빛낸 진해성은 반전 상큼미로 인간 복숭아에 등극하는가 하면 이하준은 전복 먹으러 갈래로 거부할 수 없는 치명미를 드러냈다. 마지막으로 이선희의 인연을 5명의 애절한 목소리로 장식한 미스터 뽕샤인은 마스터 점수 1096점, 관객 점수 258점으로 총 1354점을 획득해 4팀 중 3위를 기록했다.